자, 요번 이 회차에는 저희가 곰달래 노인복지관 생기고 아마 첫 번째 아니면 두 번째 때 저희가 발표했던 작품이에요. 여러분들이 기억하실지 모르지만 도라지, 예, 꽃바구니 매일 갈, 들고 다니시면서 정말 예쁘게 춘, 춘 춤이었잖아요, 저희가요. 그래서 요번에는 우리가 세 번째, 네 번째 했던 작품 꽃타령이랑 도라지 꽃타령, 예, 그 작품을 예, 같이 묶어서 한번 배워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우리 항상 기억하시 모르겠지만 준비할 때 꽃바구니를 요렇게 앞뒤로 갖다 올려놨었죠. 이렇게. 예. 자, 그 다음에 바구니를 잡을 때는 엄지가 바깥으로 나가고 손, 네 손가락은 안에 요렇게 있었어요. 예, 요거 기억나시죠? 예, 그 다음에 바구니는 위로 갈 때는 뒤에가 보이고 반대로 갔을 때는 꽃 모양이 보이고, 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네, 요거 기억나시죠? 자, 그러면 전주부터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자, 네 손가락으로 잡아서 옆에다 비스듬히 세워놓고 다섯 둘 셋 넷 놓고 치마 잡고, 자, one step으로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네, 여기까지. 그 다음에 옆으로 곱디디 하면서 하나 둘 셋 쫙 피고 왼발 뒤로 가면서 꽃바구니 왼쪽 허리에 옆에 끼고 반대로 왼발 하나 둘 셋 오른발이 뒤에 가면서 또 왼쪽 허리에 갖다 놓고, 자, 치마 잡고 위로 한번 놓고 왼발 오른발 놓으면서 밑에다 내려서 허리에다 놓고 한 바퀴 돈다. 아, 여기까지가 전주였어요. 그 다음에 이제 도라지 도라지 하고 이제 노래가 나오죠. 자, 도라지 도라지 앞으로 나와서 양손 잡아서 백 도라지 심시 둥글게 잡아서 쓱 사진 한번 찍어주고 다시 앞에서 둥글게 가서 요번에 왼쪽으로 쓱 다시 옆에다 놓고 한두 뿌리면, 자, 머리 위로 올라갈 거예요. 잡아서 개여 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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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그 다음에 팔. 네 바구니 가, 가, 아, 드. 네, 세 발뛰기 하면서 마지막에 깡총 하고 발을 들어주는 거예요. 자, 바구니는 하나, 둘, 셋, 둘, 둘, 셋. 네, 하다 보면 발이랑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고 내 자리로 왔다. 그 다음에 에헤야, 대헤야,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자, 발 보세요. 곱디딤, 곱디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예. 그렇죠. 여기까지가 일 절. 그 다음에 이 절에서 도라지 캐로간. 예? 한 바퀴 돌면서 도라지 캐로간. 다시 반대로 와서 앞에 와서 놓고 돌리고 두 번, 세 번, 네 번 돌렸어요. 그렇죠. 요거 기억나시죠? 자, 그 다음에 삼 절에서는 바구니를 돌려주는 게 있어요. 하나, 첫, 둘, 첫. 이때 발은 왼발에 오른발 올라가면서 탁 돌려주고 오른발에 왼발 들면서 턱. 다시 뒤로 가면서 곱디딤 하면서 바구니 굴려주고. 자, 마지막에 인사하는 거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바구니 머리에다 올려놓고 떠. 자, 그 다음에 이제 꽃타령 나오죠? 따, 다다다, 덩, 따다, 다덩, 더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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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덩. 자, 그 다음에 꽃 사시오 그러고 나오죠? 꽃 사시오, 꽃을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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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으로. 후나. 그 다음에 꽃바구니 옆에 놓고 하나, 둘, 셋, 넷. 꽃바구니 크게 위에서 돌려주면서 왔던 동작. 자, 세 번째 동작은 자, 꽃을 주워 담는 모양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처음에는 오른쪽, 가운데, 왼쪽, 앞에. 자, 그 다음에 한 바퀴 돌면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자, 이때 발 동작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네. 똥, 똥 이런 느낌으로 한 바퀴 돌아왔어요. 자, 이 절에서는 예, 바구니가 옆으로 쭉 가서 오른쪽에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예. 앞으로 갔을 때는 약간 몸이 구부러져서 갔죠? 뒤로 갈 때는 이렇게 이렇게 뒤로 약간 제껴서 갔어요. 오른쪽 갔다 왔으면 요번에는 왼쪽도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그렇죠. 똑같이 떠덩 꽃바구니 꽃 놓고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삼 절. 삼 절에서는 하나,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자, 발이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바구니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네. 오른쪽 갔다 왔으면 마찬가지로 왼쪽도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서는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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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으로 구, 나, 아, 요렇게 끝났어요. 네. 그래서 여럿이 모여서 이렇게 꽃도 만들고 그런 기억이 나죠. 이 바구니 맨날 가지고 다니면서 우리가 힘들게 했던 그런 기억이 있죠. 예, 도라지에서는 또 바구니를 크게 크게 수평을 벌려가면서 모았다가 다시 크게 벌려서 모았다가 이 동작을 굉장히 크게 크게 했었죠. 예, 요것만 잊지 않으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왼발을 찍어서 천천히 돌았다. 그 다음에 도라지, 도라지. 예, 여기서는 동작이 좀 컸었죠? 예, 꽃타령에서는 조금 작았지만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꽃바구니가 춤추는 것도 앞으로 갔을 때는 꼭 여기 뒷꽁무니가 보여야 돼요. 다시 한번 배꼽. 자, 그 다음에 심신 산천에 배또라지. 예, 요거 아까 다 설명드렸죠? 예, 요것만 할 수 있으면 아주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음악 틀어주시면 돼요.
네. 방금 끝났나요?
이제 방금 조금 터울은 있을 거예요.
아, 네.
알아서 잘하세요. 공연 작품이라는데. 공연 작품. 아, 돌아서 어이!
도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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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심산천에 도라지 한두 뿌리만 캐야도 대바구니로 반실만 해놓나. 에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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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여라 난다 지화자자자 좋다. 저기 저 산 밑에 도라지가 한들 한들. 도라지 도라지 도라지
오른쪽
강원도 금강산 백도라지 도라지 캐는 아가씨들 선배 맵시도 멋들어졌네.
배 발 뛰어서
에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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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여라 난다 지하자자 좋다. 저기 저 산 밑에 도라지가 한들 한들. 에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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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여라 난다 지하자자 좋다. 저기 저 산 밑에 도라지가 한들 한들. 꽃 사시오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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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이 꽃이로구나. 꽃바구니 둘러매고 꽃팔로 나왔어. 붉은 꽃 파란 꽃 노리고도 하얀 꽃 남색자색의 연분홍 붉고 붉고 빛난 꽃 아롱다롱의 고운 꽃. 꽃 사시오 꽃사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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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이 꽃이로구나. 봉올봉올 맺힌 꽃 스멀스멀 달린 꽃 벙실벙실 웃는 꽃 활짝 피어다 피운 꽃 벌 모아 노래한 꽃 나비 앉아 춤춘 꽃. 꽃 사시오 꽃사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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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이 꽃이로구나. 이 송이 저 송이가 꽃송이 향기가 풍겨 나온다. 이꺼 저꺼 저꺼 이꺼 대당화 모란화 난초지초 앵가딩초 작약목단의 장미화. 꽃 사시오 꽃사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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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이 꽃이로구나.
그 꽃타령 하면 보내주면 엄청 좋아하실 거야 아마. 아유.
인사 마지막.
아, <laughs> 자, 오늘 꽃타령, 예, 도라지, 예, 추억의 장기서 한번 배워봤죠?
<laughs>
아마 음악 들으면 아마 절로 집에서 신이 날 거예요. 자, 다음에 또 새로운 모습으로 새 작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히 계세요.